가끔 그런 얘기들 들어요. 도대체 그 수술을 왜 너가 강남에서 하고 있냐. 망막 수술을 못하는 병원들을 가셨다가 실명을 진단을 받으셨어요. 우연히 이제 저희 병원에 오셔서 수술하고 나서 시력이 올라왔습니다. 그런 분들 수술을 해드릴 때가 이제 망막 수술을 계속 해야겠다라고 생각하는 좀 이유기도 하죠. 안녕하세요. 하이안과의 최현석 원장입니다. 어, 오늘은 개인병원을 운영을 하고 있는 안과 원장으로서 개인병원들에서는 거의 하지 않는 망막 수술을 그것도 강남에서 왜 제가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우리나라 안과 의사들 중에서도 망막을 전문을 하신 분들이 아주 극소수입니다. 이 망막을 전문으로 하셨다는 분들 중에서도 실제로 개원가에 나와서 액티브하게 이렇게 망막 수술을 하고 계신 분들은 더 소수이시고요. 그래서 개인 병원에서 망막 수술하는 병원을 찾아보기가 힘듭니다. 망막 수술을 할 수 있는 병원을 차리려면 우선 비용이 너무 많이 듭니다. 백내장 수술과 비교를 하자면 수술 현미경도 우선 몇 배 더 비싼 현미경을 사야 되고 같이 어시스트 해줄 수 있는 더 전문적인 간호 인력이 필요하게 됩니다. 결국 개인 병원들은 다 병원을 운영을 하는 비용들을 원장들이 이제 다 부담을 하게 되는데, 망막 수술을 하는 병원은 강남에서는 유지하기 힘든 시스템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우선 강남에서 개원을 한 이유는 이제 접근성이 좋기 때문이죠. 이제 저희가 지금 삼 호선 신사역에 있는데 고속버스 터미널에서 내리시면 지하철로 두세 정거장이면 바로 오실 수가 있어서 지방에서 오시는 분들도 조금 편하시게 오실 수 있도록 어, 위치는 이쪽으로 잡았고요. 사실 유지비가 많이 들어가기는 한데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망막 수술을 좀 유지를 하고 싶은 이유는, 사실 망막 수술이 가능한 의사, 망막 수술이 가능한 병원에서는 일반 다른 안과들보다 해줄 수 있는 치료 범위가 조금 더 넓습니다. 망막 수술 못하는 병원들에서는 결국 반대로 돌려 얘기하면 치료를 할 수 있는 한계가 좀 있고요. 그래서 그런 병원들을 가셨다가 치료가 안 된다고 그냥 포기하고 살아가시는 분들도 꽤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을 또 더 치료를 해줄 수 있다라는 면에서도 좀 보람을 느끼고 있고요. 가끔 그런 얘기들 들어요. 도대체 그 수술을 왜 너가 강남에서 하고 있냐, 대학으로 보내야지 그런 거는. 그러니까 개원가에서는 항상 경제적인 거를 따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걸 따진다면 분명히 안 하는 게 맞지만, 제가 못한다면은 모르겠지만 우선 할 수 있는 상황에서 경제적인 이유 때문에 우리 병원의 치료의 어떤 한계를 그어버리고 치료받으러 오시는 분들을 다른 데로 돌려보내는 게 조금 제 성향이랑은 맞지 않았었고, 그래서 아직까지는 개원하고 나서 어, 단 한 번도 이제 대학병원으로 저희 병원에 수술하다가 문제가 돼서 가본 적도 없고요. 뭐 수술이 안 되니 다른 병원 가보세요라고 한 적도 없고, 그런 보람과 좀 뿌듯함으로 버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최근에 있었던 케이스인데요. 어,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대학병원이었어요. 심지어 거기는. 아, 이건 백내장이 너무 심해서 어차피 시력도 안 나올 것이다. 그냥 장애 진단을 받으셔라 라고 해서 그 병원에서 장애 진단서를 써주셨어요. 장애 진단서를 받으시고 실명을 진단을 받으셨어요. 동사무소에 가서 신청을 했더니 백내장이 있으면 장애 진단이 신청이 안 된다. 백내장 수술을 받고 오셔라 라고 했는데 우연히 이제 저희 병원에 오셔서 백내장이 있지만 수술이 가능하다라는 걸 제가 말씀을 드렸고, 수술하고 나서 시력이 영 점 이까지 올라왔습니다. 시력이 영 점 이까지 올라오면 장애 진단을 받기는 힘들거든요. 환자분이 사실 이 수술을 결정을 하실 때는 나는 장애 진단을 받기 위해서 우선 백내장이라도 제거를 해달라라고 하는 목적으로 수술을 했었거든요. 근데 어, 수술을 하고 났더니 막상 시력이 많이 향상이 돼서 오히려 시력을 어, 얻고 가셔서 좀 만족을 하고 계신 상태고요. 이처럼 치료하기가 쉽지 않은 복잡한 질환들이 망막 수술이 되지 않는 병원에서는 치료가 안 되는 경우들이 꽤 있는데, 그런 분들이 이제 한 분, 두 분 이렇게 아름아름 소개로 찾아오시는 분들이 좀 계시고요. 그런 분들 수술을 해드릴 때가 이제 망막 수술을 계속 해야겠다라고 생각하는 좀 이유기도 하죠. 이렇게 오늘은 어, 돈이 안 되지만 강남에서 제가 이 망막 수술을 아직까지 하고 있는 이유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우선은 치료가 안 된다고 들으시더라도 여러 가지, 여러 군데 병원에서 다시 한번 검사를 또 받아보시고 결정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하이안과의 최원석 원장이었습니다.